이번 영상은 루시아로 비행기 하는 영상인데, 일단 날씨부터 바꾸고 게이지 채우기를 하고 그 사이에 부캐들 위치 잡고, 예, 요 정도만 해도 뭐 스타팅 할 수 있는 그거니까 비행기는 여유롭게 시작을 해서 구석에 가서 음, 자리를 잡고 있으면은 알아서 올 테고, 좀 빠르게 오네? 그럼 이쯤에서 이미 날씨를 한번 미리 바꿔주고 태양열을 바로 켜요. 바로 올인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하나씩 오면은 바로바로 이제 때리면은 이제 게이지, 열화 게이지가 더 빨리, 태양의 힘 게이지가 더 빨리 차겠죠. 그 사이에 열화의 적들은 다 터져 죽고, 저거 수속성 오니까 풍속성으로 바꿔주고, 열화 게이지가 끝났, 열화 끝났네? 이런. 아니 얘 빨리 와야지 왜 이렇게 안 와? 말렸잖아. 말려버렸잖아. 때리면서 이쯤에서 열화를 키고, 게이지는 어차피 모을 수 있으니까. 아이고 스팅 없다. 스팅은 열화로 살짝 데쳐 죽이고, 열화를 이제 킨 상태로 쭉쭉 기다리다 보면 게이지가 이제 중간 아래로 떨어지겠죠. 떨어질 때가 되면은 지금 이때 풀 파워로 가는 거야. Full power! Full power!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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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처리해주고, 현타 왔을 때 이제 앉아서 쉬면서 다시 게이지를 채우고 다음 애들이 오고 있네. 날씨 다시 바꾸고, 음, 얘들이 요런 요런 조무라기들한테도 열화를 킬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바로 풀 파워 모드로 가서 꽝꽝꽝꽝꽝꽝꽝꽝꽝 꽝꽝꽝꽝꽝꽝꽝 꽝꽝꽝꽝꽝 남은 쉐기들을 다 처리를 해주고, 다음 속성이 뭐였더라? 모를 때는 자동 속성 전환이야.
자, 속성 전환으로. 아이, 종배기들을 참 너무 오래 걸리네. 어느새 여기까지 왔네. 이거 쓰고 열화 키고 딜을 하다가 어, lag, lag, 어! 어, lag, 아! 아! 열화 키고 적당히 조합해주다가 게이지가 중간 이하로 내려올 때쯤 이때 풀 파워로 가지고 풀 파워! 아, 스팅, 스팅도 열화로 태워 죽이고 나이스. 나이스하게 끝났고, 이제 마지막 웨이브는 마녀 나오니까 수속성이겠죠? 수속성으로 해주고, 뭐야, 아, 드래곤 알리 자식들이가. 일단은 요 얘들 때문에 느려지는 게 있으니까 먼저 죽이고 열화 키고 딜을 시작을 해요. 아, 열화 저기까지 안 났나 보네. 열화를 키고 딜을 해서 죽이다가 열화 끄고 음, 나의 보금자리로 이동을 해서 미친듯이 쫓아오고 있을 테니까 날씨부터 바꿔주고, 일단 마녀를 잡아야 되네. 마녀 열화 키고, 아, 열화 조금 늦게 켰어. 좀 더 일찍 켰어야 되네. 일단 마녀를 위주로 접해고, 마녀 위주로, 마녀가 자꾸 뭐 스킬 못 쓰게 하는 뭐 그런 걸 거니까 좀 마녀를 먼저 타겟으로 잡고서 슬슬 중간으로 왔을 때 풀 파워로 바꿔주고, 이제부터는 엘엠에스를 해야 되는데 엘엠에스는 독이니까 독은 수속성으로 잡아도 상관이 없던가? 이렇게 하고, 아이고 날씨 바꾸고 열화 키고 엘엠에스 그냥 살살살 패줘요. 살살 패주고, 어, 스팅 살살 패주면서 중간 이하로 내렸을 때 이때쯤 full power로 바꾸고 It's full power time. It's full power time. 아, 못 죽였어. 속성 이거 맞춤형으로 할 걸 그랬다. 속성 이거 못 잡았네. 이렇게 하면서 다시 열화 키고 딜을 하면은 이제 슬슬 또 이제 태양의 힘이 모이기 시작하죠. 태양의 힘이 모이기 시작하면서 다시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새빨간 스킬 쓰고 full power up 해서 이렇게 하면 이제 잡몹들은 이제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거죠. 아, 끝났네. 아, 이거 적응형으로 바꾸자. 오래 걸린다. 아니, 좀, 좀 바꿀 수 있게 줘. 바꿔, 바꿔, 바꾸란 말이야. 어! 아이, 미친. 아이, 바꾸다 죽었어, 씨.